공주님이 길을 모르시겠다잖아. 아, 비앙카 모시는 법이 덜 됐네 이거. <laughs> 왜 이래 시켜주시라고요! 간인데도 자요 이거? 아니 간인데 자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안돼, 내꺼. 왜 머리가 없냐? <laughs> 앙카는 항상 먼저 박아? 아, 애절 물리면 지켜줘야 된다고요. 아, 비앙카가 뭘 할 수 있는데? 딱 궁을 눌러? 이해했어요. 이해한 거 맞나? 아무튼 이해했어. 아니야, 이해했어. 아하, 참나 거참나. 내꺼. 왜 머리가 없냐? 아니 나무까지 이거 맵에 그냥 떠있으면 안 되나? 이거 맵에 떠있으면 번거롭긴 한데. 우리 애들 죽는 게 <gasps> 귀신이야. 뭐가 온다, 뭐가 온다. 뭐 하고 있는 거야? 안 될 건데? 옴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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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하하하하하하. 아, 언제 먹냐고요? 깜빡했어요. 아, 왠지 느낌이 왔어. 애들 싸울 것 같아. 이거 뮤트하겠습니다. 이 아군의 성향을 빨리 파악해서 뮤트를 빠르게 하는 거야말로 광물에서 제일 중요한 기술이라 할 수 있거든요. 광물에서 살아남으려면 이 정도 뮤트 컨트롤 할 줄 알아야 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광물 학개론 전문가로서 제가 알고 있는데 옆에 없으면 화가 나거든. 옆에 없는 게 잘못인 것 같고, 어? 왜 내가 필요할 때 항상 옆에 없고 엄한 데서 죽냐 이거야. 어? 아, 비앙카 뭐야 맨날 물리고 사람이냐 이렇게 이제 딱 채팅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아, 안녕하세요, 사람 아니고 광물입니다 딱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제 죽거든요. 이제 사출 <laughs> 마이너스 22점. <laughs> 이걸 살아? 와, 사처 유키 독하 독해. 광물 심리학 어떻게 하냐고요? 모르겠네요. <laughs> 이 공포게임 아니야 이거. 뭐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. 우와, 뭐야 이거. 뭐지 이거? 어? <laughs> 고용 안 했습니다. 딴 팀 아니야? 아니야 있는 거? 같은 팀이야 쟤네? 아, 미안해. 다른 팀인 줄 알았는데 나? 아이씨. 간인데도 자요 이거? 아니 간인데 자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안돼, 같은 팀이 아니었어도 사실 우리 팀 쪽으로 막았어야 했나? 네크로노미컬이 더 좋대? 빨리 좀 말하지. 아, 진짜 빨리 말해준다. <laughs> 미친. 미친.
미친 게임. 예! 우와! 좋았다! 이거 뭐지? 그래 얘들아 같이 박자. 빼는 새끼가 뒤지는 거다 이거는. 엄청 좋은 조합이야. 왜? 나는 캐릭터들 보면 항상 생각하는 건데 뭐가 좋고 뭐가 나쁜지 잘 모르겠어. <laughs> 그 조합 보고 좋고 나쁘다를 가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초심자랑 초심자가 아닌 걸 가른다고 생각하고 조합을 보는 눈이 있다는 게 중급자를 가르는 느낌인 것 같아. 조합을 억지로 맞춰봤자 못하면 의미가 없거든? 그냥 원딜 3명 해가지고 들끼리 잘해서 그냥 잡는 게 낫지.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한 거면 인정하겠는데 하고 싶은 거 하고 정신적으로도 그게 나아. 날 친 거냐? 이 싸가지 없는 기집애가? 미쳤어? 이터널 리턴을 제가 얼리 액세스 시즌 2 때부터 시작해서 하는데 다들 여자애라고 생각하면서 대하더라. 왠지는 모르겠어. 걔를 줘야 되나요? 줘도 되겠지? 내가 먹었잖아. <laughs> 내가 먹었잖아. <laughs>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아, 길 헤매게 하지 말고 빨리 앞장서. 뭐 하세요? 공주님이 길을 모르시겠다잖아. 아, 비앙카 모시는 법이 덜 됐네 이거. 앙카 모시는 법 배우고 와. 어? 아, 안 되네. <laughs> 어, 뭐야, 싸우는 거였어? 아니 이걸 한다고? 안 될 것 같은데? 되나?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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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이겨? 우와 대박! 우리 팀 개처럼 모임 어떻게 했어? 아, 저 잘한다고요? 아! <laughs> 고맙습니다. 내 방에 칭찬해주는 사람 한 명도 없는데 살면서 칭찬 들으니까 너무 감동받아서 눈물이 났어. 아, 억파여도 너무 기쁘다. 고맙다. 앙편끼리 쌀 나누고 하는 거지. 아, 이거 왜 안 터져 미친. <laughs> VLS 줄게. VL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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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라고. VLS 켜라고. 아니 VLS 켜시라고요. 야! 씨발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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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위에도 있어. 위에도 있어 사람. 와! 네? 어떡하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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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이거? 이거 안 넘어가죠? 아, 몰랐어. 아.